월든, 헨리 데이빗 소로우. 팔 장 마을. 밭에서 김을 매거나 글을 읽고 쓰는 것으로 오전을 보낸 나는 다시 호숫물 속에 몸을 담그기가 일쑤였다. 운동 삼아 호수의 작은 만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헤엄쳐 건너면서 노동의 먼지를 몸에서 말끔히 씻어내고 공부하면서 생긴 주름살을 모두 펴놓았다. 그런 다음 오후에는 완전히 자유로운 몸이 되었다. 날마다 또는 하루 걸러쯤 나는 세상 이야기를 들으러 마을로 산책을 나간다. 마을에서는 이 사람에서 저 사람에게로 또 이 신문에서 저 신문으로 이야기거리들이 끊임없이 퍼져 돌아다니고 있었다. 이 세상 이야기들을 동종요법에서처럼 적은 양을 취하면 살랑거리는 ip사귀 소리나 개구리 울음소리처럼 상쾌하기 그지없었다. 새들과 다람쥐들을 보려고 숲속을 거닐었던 나는 이제 어른과 아이들을 보려고 마을을 거닐었다. 소나무 사이를 부는 바람소리 대신에 마을에서는 수레들이 덜컹거리며 굴러가는 소리가 들렸다. 나의 집에서 어느 방향으로 가면 강가의 풀밭에 사향쥐가 모여 사는 마을이 있었다. 그리고 그 반대편의 지평선에서는 우거진 느릅나무와 플라타너스들 밑에 빠르게 움직이는 인간들의 마을이 있었다. 이들 인간들은 태, 대초원에 굴을 파고 사는 프레이리 다람쥐만큼이나 내 눈에는 신기하게 보였다. 그들은 각자의 굴 앞에 앉아 있다가도 이야기 거리를 주고받으려고 이웃의 굴로 쪼르르 달려가는 것이었다. 나는 그들의 습성을 관찰하러, 관찰하러 자주 마을로 나갔다. 마을은 하나의 커다란 뉴스 열람실 같았다. 마을의 한쪽에는 뉴스의 독자들에게 자양분을 공급하기 위하여 전에 스테이트 가에 있는 레딩 상사가 그랬듯이 호두, 건포도, 소금, 밀가루와 다른 식료품들을 팔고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앞의 상품, 즉 뉴스에 대한 엄청난 식성과 튼튼하기 짝이 없는 위장을 가지고 있어 큰 길가에 꼼짝하지 않고 언제까지라도 앉아서는 뉴스의 바람이 지중해의 계절풍처럼 속삭이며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있었다.
그들은 마취액을 흡입하듯이 뉴스를 흡입하고 있었다. 그래서 의식에는 아무런 영향 없이 고통에 대한 마비와 무감각만을 가져오도록 했는데 그렇지 않으려, 않으면 뉴스고 무엇이고 듣는다는 자체가 너무나도 괴로울 것이기 때문이었다. 내가 마을에 오는 때면 이 양반들이 줄지어 앉아있는 모습을 거의 언제나 볼 수 있었다. 그들은 사다리에 앉아 햇볕을 쪼이며 상반신을 앞으로 숙이고는 게슴츠레한 눈으로 신문 기사의 줄을 이리저리 훑어보고 있었다. 또 다른 양반들은 호주머니에 양손을 집어넣고 창고 앞에 기대어 서 있었는데 마치 마네킹 모양의 기둥처럼 창고를 받치고 있는 인상을 주었다. 그들은 거의 언제나 밖에 나와 있었으므로 바람결에 들려오는 소식은 모두 듣고 있었다. 그들은 말하자면 일종의 투박한 재분, 재분기였으니 소문이란 소문은 우선 이 속에서 거칠게 바수어진 다음에야 집안의 모든 정밀하고 섬세한 깔때기 안으로 넣어지는 것이었다. 내가 보는 마을의 심장부는 식료품 가게와 술집, 우체국과 은행이었다. 그리고 이 심장부의 필수 비품으로 마을 사람들은 종과 대포와 소방차를 편리한 곳에 비치해 두고 있었다. 지나가는 사람을 최대한으로 울고 먹을 수 있도록 집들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양이나 골목길의 위치 같은 것을 교묘히 배열해 놓았으므로 마을을 통과하는 여행자는 일종의 몰매 형벌을 받게 되어 남자 여자 아이들 할 것 없이 모두 한 방씩 그 사람을 갈길 수 있었다. 물론 줄의 맨 앞 가까이 자리 잡은 사람들은 가장 잘 볼 수 있고 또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이어서 맨 먼저 여행자를 갈겨줄 수 있으므로 그 장소에 대하여 가장 비싼 값을 지불하였다. 그러나 마을의 변두리에 흩어져 사는 몇몇 주민들은 그곳에 이르면 몰매 형벌의 줄에는 커다란 틈이 생겨 여행자는 담을 넘거나 또는 샛길로 빠져 도망칠 수 있으므로 매우 적은 토지세나 창문세만 지불하였다. 길 가는 사람을 유혹하기 위하여 사방 여러 군데에 간판이 내걸려 있었다. 술집과 식료품점은 식욕을 미끼로 그를 낚으려 했고 포목점과 보석상은 사치심을 미끼로 썼다. 이발소와 구두 가게와 양복점은 각각 여행자의 머리털과 발목과 바지자락을 잡고 늘어졌다.
이런 유혹 말고도 나는 집집마다 아무 때나 방문을 해달라고 하는 더 무서운 초청장을 받아놓은 상태였으며, 상태였으며 이때쯤이면 내가 들러주기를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나는 몰매 형벌을 받을 사람에게 흔히, 흔히 주는 충고대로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목표 지점을 향하여 과감하게 나아가거나 또는 거문고의 가락에 맞추어 신의 영광을 찬미함으로써 사이렌 마녀들의 노랫소리를 압도하여 위험을 모면한 오르페우스처럼 고상한 생각에 몰두함으로써 이러한 위험들로부터 거뜬히 벗어났다. 어떤 때는 나는 갑자기 길에서 뛰어, 뛰어 도망쳤으므로 아무도 나의 행방을 알지 못하였다. 왜냐하면 나는 체면 같은 것은 별로 따지지 않고 울타리에 개구멍이라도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빠져나갔기 때문이다. 나는 남의 집에 무단 침입하는 데에도 익숙했는데 그 집에서 대접을 잘 받고는 채로 마지막 걸러낸 뉴스의 핵심, 즉 바닥에 가라앉은 부분을 청취하고 전쟁과 평화에 대한 전망과 세상이 조금 더 지탱할 것인지 아닌지를 알아본 다음 뒷길로 해서 나와 다시 숲으로 도망쳐 왔다. 밤 늦게까지 마을에 머물렀다가 다시 집으로 올 때는 특히 깜깜하고 폭풍이라도 불 것 같은 밤에 환하게 불이 켜진 어느 집 사랑방이나 강연장을 뒤로하여 호밀이나 옥수수 가루 한 부대를 어깨에 메고 숲속에 있는 나의 아득한 항구를 향해 떠나올 때는 기분이 그처럼 상쾌할 수가 없었다. 그런 때 나는 배의 외부를 꼭 닫아버린 채 나의 외부적 인간만을 키잡이로 남겨놓고는, 아니 뱃길이 순조로울 때는 키마저 고정시켜 버리는 사념들이라고 하는 유쾌한 선원들과 함께 갑판 밑에 선실로 들어가는 것이었다. 항해를 하면서 나는 선실의 난로가에 앉아 많은 즐거운 생각을 했다. 나는 심한 폭풍우를 만나기도 했지만 어떤 경우에도 표류를 하거나 조난을 당한 적은 없었다. 보통 날 밤에도 숲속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어둡다. 몹시도 어두운 밤에 숲 한가운데를 지날 때는 나는 나아갈 길을 알기 위하여 자주 길 위의 나무들 사이에 공간을 쳐다보아야 했으며 수레바퀴 자국도 없는 데서는 나 자신이 전에 밟고 다녀 생긴 희미한 발자국을 발로 더듬어 찾곤 했다. 그리고 가령 사이가 십팔 인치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두 그루의 소나무 사이를 통과할 때와 같은 때는 전에 알고 있던 나무들의 서로의 위치를 짐작하여 손으로 더듬어가며 지나가기도 했다. 어떤 때는 깜깜하고 무더운 밤 늦게 보이지 않는 길을 발로 더듬으며 오면서 몽상에 빠지거나 다른 생각에 깊이 몰두한 경우에는 문에 걸쇠를 올리려고 손을 들 때에야 비로소 정신이 드는데, 이런 때는 내가 걸어온 길이 한 발자국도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었다. 그래서 나는 손이 아무런 도움 없이도 입을 찾듯이 내 몸도 주인이 버리더라도 집을 찾아올 것이라는 생각을 했다. 몇 번인가 나를 찾아온 손님이 저녁 늦게까지 있다가 돌아가는 경우가 있었다. 깜깜한 밤에는 집 뒤, 뒤쪽으로 난 수레길까지 그를 안내하고 그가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었는데, 그런 때 그는 눈이 아니라 발로 길을 더듬어 돌아가야만 했다. 어느 칠흑같이 어두운 밤, 나는 호수에서 낚시질하던 두 청년에게도 그런 식으로 길을 가르쳐 주었다. 그들은, 그들은 숲속으로 해서 약 일 마일쯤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으며 평소 그 길을 잘 알고 있는 터였다. 하루인가 이틀 후엔가 두 청년 중 한 사람이 나에게 말하기를 그들은 자기네 집 근처에서 거의 온 밤을 헤맸으며 새벽녘에야 겨우 집에 돌아갔다는 것이었다. 게다가 밤새 몇 차례 심한 소나기가 내리고 나뭇잎들이 젖어 있어서 완전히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되었노라고 덧붙이는 것이었다. 속담에도 있듯이 어둠을 칼로 자를 수 있을 만큼 깜깜한 밤에는 마을의 행길에서도 길을 잃는 경우가 자주 있다고 얘기를 들었다. 교외에 사는 사람들이 마치 마차를 타고 마을에 물건을 사러 왔다가 하룻밤을 묵어야 한 적도 있었으며 나들이를 가던 신사 숙녀가 발만으로 보도를 더듬으며 가다가 언제 옆길로 들어선지도 모르고 계속 가게 되어 반 마일이나 길을 벗어난 적도 있었다고 한다. 어느 때이고 숲속에서 길을 잃는다는 것은 놀랍고도 기억해둘 만한 경험이며 소중한 경험이기까지 하다. 특히 대낮이라도 비바람이 치는 경우에는 낯익은 길 위로 나왔더라도 어느 쪽으로 가야 마을에 이르게 되는 길지, 이르게 되는지 알 길이 없다.
자신이 이 길을 천 번이나 지나다닌 것은 알지만 그 길의 특징 하나를 알아볼 수 없어 마치 시베리아의 길처럼 낯설기만 한 것이다. 밤에는 물론 그 당혹감이란 비할 수 없이 더 큰 것이다. 사소한 걸음을 옮길 때에도 우리는 무의식적으로나마 늘 수로 안내인처럼 잘 알려진 등대나 해안의 돌출부를 표지 삼아 배를 조종하며 일상의 항로를 벗어나는 경우에도 근처의 갑의 위치를 항상 마음속에 두고 있다. 그래서 완전히 길을 잃어버리거나 한 바퀴 빙 돌려지거나 하기 전에는 우리는 대자연의 거대함과 기이함을 깨닫지 못한다. 잠에서 깨어나든 몽상에서 깨어나든 사람은 그때마다 나침판의 위치를 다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다. 길을 잃고 나서야, 다시 말하면 세상을 잃어버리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기 시작하며 우리의 위치와 우리의 관계의 무한한 범위를 깨닫기 시작한다. 첫 번째 여름이 끝나가던 어느 날 오후 나는 구두방에서 구두를 찾으려고 마을에 갔다가 체포되어 투옥을 당했다. 그 이유는 내가 다른 데서도 기술한 바와 같이 나는 의사당 문 앞에서 인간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가축처럼 매매하는 국가는 그 권위를 인정할 수 없었고 그러한 국가에게는 세금도 낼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내가 숲에 들어간 것은 정치적이 아닌 다른 목적이 있어서였다. 그러나 한 인간이 어디를 가든 사람들은 그의 뒤를 쫓아와 그들의 더러운 제도를 가지고 그를 거칠게 다루며 할 수만 있다면 그들의 가증스러운 조직에 그를 강제로라도 붙들어 매려 한다. 물론 나는 효과가 있든 없든 무력으로 저항을 할 수도 있었고 사회에 대해 미친 듯이 날뛸 수도 있었으리라. 하지만 나는 차라리 사회가 나에 대해 미친 듯이 날뛰는 모습을 지켜보기로 했다. 왜냐하면 자포자기적인 것은 그쪽 편이니까. 그러나 나는 그 다음 날로 석방이 되었다. 그래서 수선한 구두를 찾아가지고 숲으로 돌아왔으며 곧바로 페어헤이븐 언덕에 올라가 산딸기로 점심을 들었다. 나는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들 말고는 그 누구한테서도 괴롭힘을 받은 적이 없다. 내 집에는 원고를 넣어둔 책상 말고는 자물쇠나 빗장 같은 것이 없어, 없었으며 문에 열, 걸쇠나 창문 위에 못 하나 꽂아놓지 않았다. 밤이고 낮이고 문을 잠근 적이 없었다. 며칠 동안 집을 비웠을 때도 그랬고 심지어 다음 해 가을에 메인 주의 산 속에서 두 주일간을 보냈을 때도 그랬다. 그래도 나의 집은 사람들의 존중을 받았으며 일단의 병사들이 그 집을 둘러싸고 지켰다 하더라도 이보다 더 존중받지는 못했을 것이다. 숲을 산책하다가 피로를 느낀 사람은 내 집의 벽난로 앞에 앉아 몸을 녹일 수 있었으며 문학적인 취향을 가진 사람이라면 탁자 위에 놓인 몇 권의 책을 뒤적이며 즐길 수 있었으리라. 또한 호기심 많은 사람은 내가 점심에 무엇을 먹고 남겨놓았으며 저녁 식사로는 무엇을 먹으려고 하는지를 알 수 있었으리라. 그러나 온갖 계층의 많은 사람들이 내 집 근처를 지나 호수를 다녀갔지만 이들로부터 어떤 심각한 불편을 겪은 적이 없으며 조그만 책 한 권 말고는 아무것도 잃어버린 적이 없다. 그 책은 호머의 작품으로 지나치게 금박을 입힌 것이었는데 지금쯤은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의 수중에 다시 들어가 있을 것으로 생각된다. 만약 모든 사람들이 그 당시 내가 생활했던 것처럼 소박하게 산다면 절도나 강도는 존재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나는 확신하고 있다. 이러한 일들은 일부 사람들이 충분한 것 정도, 충분한 정도 이상의 재물을 소유하고 있는데 반하여 다른 사람들은 필요한 만큼도 갖지 못한 사회에서만 일어나는 것이다. 포프가 번역한 호머의 책들은 곧 적절하게 배포가 될 것이다. 너도 밤나무 그릇으로 만족하던 시절에는 사람들은 전쟁으로 고통받지 않았으니 그대 정치하는 사람들이여, 형벌을 쓸 필요가 어디 있는가? 그대들이 덕을 사랑하면 백성들도 덕을 사랑할 것이다. 윗사람의 덕은 바람과 같고 평민의 덕은 풀잎과 같다. 풀잎들은 그 위에 바람이 불면 반드시 고개를 숙이게 되어 있다.